최근 몸매로 화제가 되고 있는 운동선수를 만나볼 텐데요. 그래서 더욱 멋지고 존경받는 존재죠. 그런데 최근에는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여성 운동선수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1. 유현주 프로골프. 1994년생, 두산 2부 골프단 소속. 어릴 때 아버지의 영향으로 골프를 시작해 2011년 KLPGA에 입단했습니다. 처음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2016년 투어에서 실력이 향상되며 본격적으로 화제가 되기 시작했죠. 172cm, 56kg의 탄탄한 몸매는 꾸준한 운동의 결과. 특히 하루에 푸시업 300개를 했다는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합니다. 지금은 장타력과 파워면에서도 강점이 있는 선수로 성장했죠. 열정과 꾸준함, 그리고 미모까지 모두 갖춘 유현주 프로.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2. 안소연 프로골프. 1995년생, KLPGA 2013년 입단. 어릴 적에는 피아니스트를 꿈꾸기도 했지만 골프에 흥미를 느껴 선수의 길을 선택합니다. 2020년부터는 SNS를 통해 미모의 골프 선수로 알려지며 인기를 끌기 시작했죠. 광고와 표지 모델 섭외 1순위로 자리매김할 정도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도 멋진 사진과 연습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 많은 팬들과 소통 중입니다. 3. 신수지 체조볼링. 1991년생. 원래는 국가대표 리듬체조 선수였습니다. 올림픽 광저우 아시안게임에도 출전했지만 부상으로 은퇴 후 볼링 선수로 전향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능 복면가왕, 다양한 방송 출연으로 대중들에게도 익숙한 얼굴이죠. 요즘엔 골프에도 관심이 많아 인스타그램에 관련 사진도 자주 올라옵니다. 4. 김민지 육상. 국내 여자 400m의 강자. 2014년부터 2019년까지 각종 대회에서 400m, 400m 허들 부문 1위를 휩쓸었습니다. 진천군청 소속이었으며 최근엔 SBS 골 때리는 그녀들의 국대 패밀리 팀으로 출연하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죠. 5. 정다래 수영. 전 국가대표 수영선수 정다래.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며 대한민국 수영 역사에 이름을 남겼죠. 이후 정글의 법칙 등 예능에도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였고 맥심 화보를 통해 완벽한 수영선수 몸매와 미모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꾸준한 자기관리와 운동이 만들어낸 결과물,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선수들 모두가 실력은 기본, 아름다움과 강한 정신력까지 겸비한 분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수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